뽕, 이리 와. 몽실아. 뽕, 이리 와. 뽕. <laughs> 잘 뛰어온다. 여기 일로 와.
빵빵.
아유, 엄마,
좋다. 너무 높아. 아우, 솔향기가 너무 좋네. 어,
이리 와, 뽕, 열리 와.
너무 좋다.
이리 와. 옳지. 어머, 어머, 야, 이, 이거 보고 짖는 거 좀 봐. <laughs>
걔가 뭐래? <laughs>
아우, 야, 웃긴다. 이것도 남자로 보이나 봐. 엄마야, 웃긴다. 어쩜 이렇게 짖냐. 아유, 네가 짖으니까 쟤도 따라 짖잖아.
야, 니 왜 짖어? 공수 신립장군이네. 충장공. 힘드나? 힘들어.
이리 와. 이리 와. 끈 좀 매줄게. 끈이 막, 아우, 여기에 막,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끈이 여기에 있어. 이게 뭐야, 어디 갔어 또.
그거 아니야, 그건 아니야.
어, 이건 아니야?
이거 근데 더.
보니까 잽싸. 더 빨라.
여기가 농촌식, 농촌식 체험마을. 그동안 우리 박 여사가 너무 고생 많이 해가지고
아유, 별 말씀을 다 하십니다.
오늘은 글램핑장을 얻어서 편안하게
나를 위해서요?
네, 캠핑합시다.
어우, 감사해요. 고마워요. 짱! 이 복숭아 나무다.
이게 복숭아나무야?
어. 복숭아 사 먹으러 와야 되겠네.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일 킬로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소머리 국밥도 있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여기는 복숭아가 복숭아 나무다 전부 다, 그지?
그러니까 왜 장원 복숭아 그지? 이거 다 복숭아나무, 상수리나무, 복숭아나무.
야, 이것도 복숭아 나무네, 그지?
이것도 복숭아. 복숭아는 이파리가 좀 길쭉하지. 뭐가 명가야?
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저기
이어서 왼쪽 도로입니다.
왼쪽 도로? 일리 가면 또 왼쪽으로 가는 데 있나?
음, 가보자. 이건 아닌 것 같아, 그지?
음, 여기는 마을인데 뭐.
집이. 집인데 뭐.
음. 어머, 소나무 좀 봐.
우리 똥이 몽실이 오늘 여기서 실컷 뛰어놀아. 알았지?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왼쪽 도로.
도로가 좁다 하더니 좁긴 좁네.
<laughs>
도로가 좁다 하더니 응.
어, 왼쪽 여기 있네, 그치?
꼬불꼬불. 진짜 시골길이다. 와, 여기도 복숭아다. 복숭아 나무다.
삼백 미터 앞 목적지 부근입니다.
다 왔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와, 좋다. 우리 강아지들 놀기 좋다. 여긴가? 어머, 야, 얘 좀 봐봐.
여기 아니야. 그래, 맞네. 아이고,
여기다.
펫트리파크 입구. 아이고. 차는 저 안으로 못 들어가나 보다, 그지?
음,
여기 어디로 저 이렇게 돌아서 돌아가나?
가봐야지.
여기가 사무실이야? 여기 아닌가 봐. 저쪽인가 봐. 어, 간판은 여기 붙어 있는데, 그지? 어, 여기 문도 있네, 여기. 이렇게 사람이 보면 빨리 나오지 쳐다만 보고 지라.
여기 있어. 엄마 저 가보고 올게.
이리 와. 어, 일하는
몽실이. 아, 예쁘다.
뽕이 어디 갔어? 뽕아! 뽕이 거기서 뭐해? 신났어, 신났어. 빨리 와! 뽕! 뽕아! 뽕아! 뽕이 빨리 와! 빨리 와! 뭔 오줌을 맨날 싸요. 빨리 와요. 아우, 밖에서 그동안에 텐트 치고 또 촬영하고 왔다 갔다 음식 다 하고 그래서 너무 힘든 것 같아서 오늘은 여기 글램핑장을 얻어서 편안하게 오늘 캠핑하자고 어, 일로 왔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감사해요. 사랑해. 이거 뭐 어떻게 만들 줄 알아야지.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됐거든요. 우리, 우리 강아지들도 같이 와갖고, 응, 탔어.
고마워요. 쌈장을 사왔어?
어머, 잘 먹습니다. 둘이 뭐 간식 줬더니 뜯어먹고 난리가 났어요.
어, 여기 쓰레기 봉지 하는 것도 어디다가 어디로 갔어?
방에 있던데. 야, 야간이 너, 야간이 너 끝내준다 아주.
아이고, 야, 여기에 뭐 다 양념 다 먹고.
예쁜 조명들이 평일이라서 조용하네요. 우리 집, 우리 집.
응, 하지 마.
여기 아주 카페 사장님도 친절하시고, 아, 예쁘다. 우리 뽕이하고 몽실이하고 저거 태워주려니까 안 타.
응?
차를 저거, 아, 붕붕 차 타자니까 안 타. <laughs> 촌놈들. 응.
안주야. 안주야. 응, 이거 맛있어 보여서 사왔습니다.
음, 맛있어. 이거 볶아 먹으면, 음, 오늘은 곱창이 먹고 싶어서 이걸로 했습니다.
곱창에 곱창. 야, 맛있겠다. 맛있겠다. 우리 뽕이도 맛있겠다.
네.
안녕하세요. 인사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뽕이들 나와. 우리 뽕이도, 뽕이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 오, 지글지글지글.
거기 앉아? 하면 안 되겠다.
하나도 많네.
많다, 양이, 그지?
음, 해먹만 하자.
응.
또 남으면, 그 다음에 또,
아, 그것도 저것도 있네?
소스.
양념도 있네?
아니, 이렇게.
네. 냄새나?
몇 번 올렸네. 근데 양, 양념 넣으면 괜찮아. 음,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곱창 이게 바짝 익어야 맛있어.
음, 됐어.
이거, 이것도 많이 나.
뭐, 팽이?
어, 어, 많이 먹으면 좋아. 팽이 많이 먹으면 좋습니다.
팽이? 팽이, 그러지요.
아까 여기다 고추장 좀 넣는 거 안 그랬어? 고추장 양념?
그, 내가 그랬어.
여기다. 많아?
내가 그랬어. 좀 넣으면 되지.
오늘 그동안 바, 박여사 내가 수고했다고 오늘 내가 진짜 음식 맛있게 해서 해주려고 했는데 병원에 왔다 갔다 하는 시간 다 가고 뭐 내가 오늘 그래도 못 해주네 또. 다음번에 해줘야지.
고마워요.
아우, 상추 봐. 어우, 상추 봐. 친구 집에서 뜯어온 상추. <laughs> 오늘도 뭐 변함없이 밥이 그냥
아니, 좀, 좀 나이 먹어서는 밥을 먹어야 돼. 밥이 보약이야. 아이고, 밥이 보약이야. 아, 왜 이렇게 갑자기 막 어지럽지?
지글지글지글.
응?
머리 자꾸 돌려, 돌리지 마.
아니, 갑자기 어지럽네.
머리 자꾸.
어. 곱창하고 김치하고 싸 먹어봐.
응, 응.
맛있어.
상추에
응,
곱창에
응. 버섯도 넣어.
버섯?
응.
짬뽕 곱창 볶음이네.
응. <laughs> 맛있어.
음, 음, 맛있다.
음, 맛있어. 빠이빠이. 몽실아, 몽, 몽. 아, 뽕이가 최고네. 빠이빠이. 빠이빠이.
아이고, 우리 몽실이. 가자. 가자.
불 꺼야지 아주. 어.
아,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이게 나다니 저 웃어 죽겠어.
아, 좋대.
이제 잠잘 시간.
내일 봐요. 오늘 너무 좋습니다 여기.
빨리, 응, 빨리 자 얼른. 니네도 이불 속으로 다 들어가.
빨리 들어와. 뻥. 몽실이 뻥.
그 뽕 어디 갔어?
내 다리 밑에 들어와 있잖아.
아, 벌써 들어갔어? 엄마, 엄마, 좋아 죽겠네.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좋아 죽겠어.
애들처럼 이불 펴면 좋아가지고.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뽕! 그 밑에 있다. 들썩들썩하네. <laughs> 뽕 이리 와. 이리 와, 자자. 가자. 가자. 어, 가자. 이 새끼야 꼼짝도 않네. 뽕 이리 와. 가자. 이리 와. 이리 와, 일리.
<laughs>
뽕 이리 와.
빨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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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자.
얕아? 얕아서 그래?
음, 아니 자꾸 쫄쫄 미끄러져 내려와서.
이게 이것도 미끄러워서 그래. 미끄러우니까 그것도 미끄러워. 당황해서 힘써주지.
오늘 시간이 없어 많이. 스킨십을 연습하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스킨십을 연습하네? <laughs> 아, 진짜 웃어 죽는데. 아.
이리 와, 뽕아. 자자 이제. 불 끄고 자자. 빨리 와. 빨리 와, 옳지? 빨리 와.
이쪽 손이랑 해봐.
뭘 찾는 거야? 빗소리 좀 봐.
좋네.
좋나?
오랜만에 들어보네.
그지? 비가 오긴 와야 돼.
음.
너무 가물어서.
와야지. 내 동생은 세상에 그걸 못 신고 있잖아. 열무를 못, 못 신고 있잖아. 너무 강하게 말해서. 와야 돼. 음.
빗소리 봐. 여기 한 손으로 할 거야? 두 손.
참나. 하트 좀 한번 만들어 볼래요?
이렇게 해야죠, 이렇게요. 하트를 안 돼요. 야, 너네 우리 영상 다 버렸어. 개 씻어가지고. 니네들은 왜 갇혀있냐? 응?
음, 엄마인가 봐.
어, 어, 엄마래. 엄마.
음.
아우, 예쁘다.
왜 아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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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얘네 왜 저게 울긴 우는데 이렇게 울어?
걔네 목 수술해줘서 그래.
아, 이게 성대수술?
음.
어머.
이 집 사모님이 아주 세련되셔가지고 뭐.
음, 네?
뻥실이, 뻥이.
우리가 웃긴다.
얼른 나와. 몽실아. 이리 와.
가자 이제.
얼른 빨리 나와. 몽실아.
가자.
몽실아. 쟤 또 저거. 어머, 성대 수술 이러네.
음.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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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 이거 소나무 이쁘다. 여기서 사진 한번 찍어.
어.
가자, 빨리 와, 얼른. 얼른 와, 이리 와.
<laughs> 오줌 찍.
이거 뭐
가자.
몽실아 이쪽으로 쳐다보고 몽실아 좀.
<laughs>